와, 뭐야!
대량으로 몰려오는 람포스를 격퇴하세요.
뭐야! 뭐야, 이거!
그러면 행운을 빕니다.
부금이 이거 신나더라, 노래가. 오늘 이제 이게 엑조프라이멀이 여러분 어제자로 시즌3가 열렸고, 그리고 오늘 몬스터헌터 콜라보가 풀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저는 몬헌 콜라보가 궁금해서 하러 온 거고요. 리오레우스가 나온다고 합니다. 아! 몬스터헌터 콜라보 등장!
From this island.
활용 리오레우스가 출연한 특별한 콜라보 미션. 흔적을 많이 채집하면 콜라보가 랜덤으로 뜬다고요? 아, 그러니까 디노 서바이벌 이걸 계속 하다 보면은 흔적 주우면은 <laughs> 레우스가 랜덤으로 등장하는 거라고? 흔적 어디 어디?
적의 진행
이거다.
흔적을 취득했습니다. 필드를 펼칩니다.
여기 있다. 아, 여러 번 나오는구나.
흔적을 취득했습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회오리 발사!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안 돼!
여러분은 패배했습니다.
3패인데.
다음에는 승리하여 양질의 전
레우스 뜨게 하려면 그냥 무지성 돌리다 보면 나오는 건가? 일단 라잔 하나 사볼까? 와, 약간 이거 쉽게 접근 못해. 이거 8,900원 주고 산 사람? 와, 고수인가? 약간 이런 느낌이 들죠? 이거 약간 뭔가 세 보일 수도 있어.
I am unable.
아, 깜짝이야! 이 게임 어떤가요? 재미있나요? 재미는 솔직히 말하면 지금까지는 그냥 그저 그래요. 그냥 그냥 할만한데, 근데 나는 지금 레우스가 보고 싶은데 레우스를 만나기가 어려우니까 이게 지금 또 애가 타네. <laughs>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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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흔적 해석이 일정 값에 도달.
어?
다른 차원에 있는 몬스터 흔적 같습니다.
어! 왔다! 왔다!
고품질 데이터 획득 가능성이 있어 일반 미션 파기 후 특별 프로그램을 실행하겠습니다.
뭐야! 여러분! 여러분 왔다 왔다! 레우스 같아! 대박! 대박 대박 왔다 드디어! 어, 저기 류도 있었네? 온다.
지금부터 다른 차원의 몬스터를 사냥하세요.
대박.
첫 대상은 람포스라고 불리는 사나운 조룡종 몬스터입니다.
람포스라고 불리는 사나운 조룡조?
그러면 퀘스트를 시작합니다.
아, 레우스만 나오는 게 아니네? 아, 진짜 도스람포스. <laughs> 그동안 여기 나오는 공룡, 파란 공룡, 잡졸, 랩턴지 그거 내가 도스람포스라고 했는데 진짜 람포스.
팽이 둘인가? 어?
다른 차원의 몬스터에 익숙해졌나요?
뭐지? 몬헌 소리 같은 거 났는데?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제부터가 진짜다. 뭐야? 뭐야? 와! 뭐야!
대량으로 몰려오는 람포스를 격퇴하세요.
<laughs> 뭐야! 뭐야 이거!
그러면 행운을 빕니다.
이거. 아니 너무 많잖아! 너무 많잖아! 이거 인땅 소금이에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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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미쳤다! 어우, 야!
슬라이퍼 네오소어 소환.
아니 이게 맞냐? 이렇게까지 하는 게 맞아?
1페이즈 돌파 확인. 훌륭한 결과입니다.
아니 근데 게임 하면은 하나도 안 깨져요.
여러분에게 헌터의 자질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퀘스트를 마지막 phase로 이행합니다.
막패.
달성 조건은 하늘의 왕자라 불리는 매우 강력한 몬스터 사냥입니다.
하늘의 왕자!
이 몬스터는 저의 힘으로도 완전히 제어할 수 없습니다.
하늘의 왕자 등장.
함께 협력해 사냥하세요. 즐거운 사냥 되시길 바랍니다. 다른 차원에서 활용 리오레우스를 소환합니다.
대박. 오! 두근 두근. 아! <laughs> 야, 반갑다. 라잔이 레우스 잡는다. 펀치! 펀치! 호요!
가스 네오소어 소환.
간다! <laughs> 간다! <laughs> 배경직이다! 배경직이다! 우리 치기! 야, 패턴 똑같네요.
아무래도 여러분이 활용의 역린을 건드린 듯하군요.
<laughs> 분노, 분노, 분노.
이제부터 위험도가 더 상승할 것으로 예측합니다.
어? 이제부터라고? 헉! 뭐야, 이거!
각오하고 사냥하세요.
아! 맵이.
이번 리스폰 제한은 30회입니다.
리스폰 제한 있네.
3회가 아니라 다행입니다.
아! 3회가 아니라 다행입니다. 이러고 있네. 아! 미친! 안 안 돼! 아, 뜨거! 딴 걸로 바꿔야 될 것 같아. 왜냐면 탱커는 지금 할 일이 없을 것 같아. 뭐지?
도라지는 넓은 장미의 불꽃을 내뿜어 적을 불태웁니다.
아니, 요거는 정크랫 같은 거. 이게 좀 잘 맞죠? 미친. 아이고, 아! 나이스! 아! 으악! 이게 얘가 어딜로 오면 떨어지는 게 좋아. 왜냐면
리오레우스의 체내에서 격렬한 발열 반응을 감지. 매우 위험한 공격이 예측됩니다. 리오레우스의 부위를 파괴했습니다.
부파했다!
잘 익은 고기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잘 익은 고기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꽃짤 있나? 꽃짤? 여러분 피가 미쳤는데 얘 피통이? 와, 저 피했어요! 와, 이 게임에 대해서 파악한 것 같아. 아! 와, 씨! 보시면 200씩 들어가고 있어요.
여러분에게 시련을 부여합니다.
와우.
제한된 발판 위에서 활용이 맹공을 막으세요.
아우! 아우! 점프!
리오레우스의 부리를 파괴했습니다.
와, 힐 개잘 들어온다. 힐러 누구야? 개잘아. 오! 뭐야, 영증 나와요! 아! 아니, 레우스 영증 오지네, 씨.
영생 왔다.
영증 맞다. 궁을 써보고 싶은데 뭔지 모르겠어서 못 쓰겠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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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구나!
오케이, 꽃장!
리오레우스의 꼬리 절단에 성공했습니다. 그 기세로 주요 타깃 사망을 확인.
<laughs> 와!
여러분이 한 판에서도 우수하다는 사실이 증명되었습니다. 퀘스트 클리어입니다. 다음 퀘스트를 대비해 휴식하세요.
오, 아니, 콜라보 좋은데 이게 더 재밌는데?
잠시 후 또 사냥의 시간입니다.
아니, 그냥 이거 계속 할 수 있게 해줘! 개잘 만들었는 것 같은데요?
이번 워게임에서 가장 우수한 파이터 분들입니다.
아, 갈무리를 못하네. 도발대장. 아, 부금 들으니까 너무 좋은데? 또 흔적 모아야지 그럼 뜨고 그런 건가? 너무 아쉬운데 그거는? 레우스 세트. 얻는 것 같아. 아니, 저걸 얻으려면 흔적을 주워서 흔적 한 여러 마리 주우려면 한 5판? 4판 정도 해야 되고 4-5판에 레우스 한 판씩 해서 그거를 계속 해야지 얻는다고?
Chief Lorenzo is in charge of all suit-related matters.
이제 마지막.
<laughs> 아, 라잔 오타게 씨 미쳤냐고. <laughs> 영진까지 나오는 개짱 콜라보였습니다. 훌륭한 콜라보였어요. 콜라보를 본편보다 재밌게 만들었다. 제가 <laughs> 헌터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레우스 패턴도 월드 그대로였어요. 근데 레우스까지 가는 여정이 멀어 너무. 방식이 아쉽지만 그래도 뭐 재밌었어요. 콜라보는 진짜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왕큰 공룡 레이드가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왕큰 공룡이 안 나와. <laughs> 짜자리 뭐 랩터 같은 거만 하루 종일 잡는 거 말고 <laughs> 그거 말고. 그치, 나는 탕수육 먹고 싶은데 짜장 짬뽕이 아니라 이건 단무지만 계속 나와. 아니 그 중국집에 갔는데 단무지만 이만큼 줘. 단무지만 계속 단무지 양파 단무지 양파. 짜사이가 10그릇. 짜사이 프라이멀. 아, 그게 너무 아쉽긴 한데 탕수육 하나하나가 맛은 있어요. 근데 너무 감질나. 레우스 한 판밖에 못했어.